자, 이번에는 또 형용사와 형태가 같은 부사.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은 형용사, 부사 모두 쓰이는 단어. 그래서 fast, 빠른, 빨리, 빠른 주자, 매우 빠르게 난다. 그 다음 late, 늦은, 늦게. 자, 근데 hard도 이제 열심인, 단단한, 열심히, 단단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열심히. 그 다음에 여기 형용사도 가능하고. 자, last, 마지막인, 마지막으로. last day, 마지막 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자, long, 긴이라는 표현도 있지만 이렇게 오랜 라고 해석할 때도 있어요. 오래, 오래 사셨습니다. early, 이른, 일찍. 그래서 too early, 너무 일러요. 그래서 너무 일찍 왜 집에 갔니? 이렇게. 그래서 요런 거는 시험에 또 잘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또 외워야 돼요. 그래서 뭐 longly 이런 단어는 없단 얘기야. 그 다음에 뭐 특히나 잘 나오는 게 이게 hard인데 hardly는 전혀 다른 의미예요. hardly는 거의 뭐뭐 아닌이라는 우리가 보통 얘기하는 준부정. 그러니까 여기 만약에 hardly를 쓰려면 나는 거의 공부를 안 해요. 이렇게 좀 황당한 말이 되는 거야. 자, 여기서 good이라고 하는 단어는 형용사야. 그래서 좋은 친구 이렇게 명사를 꾸며주고 있어요. 그래서 speaks Korean well. 그래서 한국어를 잘. 이거는 부사예요. 부사. 그 의미는 잘. 그래서 long time 오랜 시간 이렇게 명사 꾸미지. 그러니까 얘는 A 형용사 같은 거야. 그리고 I have to go to school quite early. 상당히 일찍. 내일 학교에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학교에 가야 되는데 상당히 일찍 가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여기 동사를 꾸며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부사가 돼서 일찍. 자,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서 써보세요. 자, 그 다음 맞으면 0, 틀리면 고치래요. 자, Jason arrived home lately. 자, 여기는 lately 하면은 최근에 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그게 아니라 늦게 라는 표현이 오는 late가 돼야 되고, 자, you have to think about it careful. 자, 너는 그것에 대해 생각해야만 해. 조심스럽게. 여기는 지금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가 아니라 요거는 부사가 돼서 think. 이 동사를 꾸며주는 부사가 되는 거야. 조심히, 세밀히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 부사 자리니까 carefree 아니라 carefully. 이렇게 바꿔줘야 돼요.
자, 그 다음 3번. I didn't stay there long. 나는 거기 오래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요거 long은 형용사, 부사 다 쓰이는 오랫동안. 그러니까 이거는 맞네. 이런 식으로 찾아서 해보도록 합니다.